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이죠. 오전 울산 다육이 사랑방에 와 있습니다. 자, 애들이 또 예쁜 애들을 또 엄청나게 또 세팅을 해 놓으셨고요. 사이즈도 좋고 화분도 보니까 예쁜 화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나가고 예쁜 애들 지금 눈에 다 보이죠? 자, 그리고 저희 이벤트 영상 추첨을 했는데요. 아직 확인을 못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금요일이 아니구나. 수요일 오후 영상에 보시면 제가 추첨했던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아직 저한테 연락처랑 안 주신 분들은 확인하시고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은요, 사과 불꽃입니다. 자, 이 아이 제가 찍을 때마다 너무 예쁘다고 했던 아이죠. 18,000원입니다. 자, 요런 롱분에 심겼어요. 분도 되게 은은한 컬러감이 예쁩니다. 여기에 사과 불꽃 위에서 보시면 빨간색이 진짜 너무 매력적이네요. 완전 매력 덩어리죠. 잎장도 안쪽으로 이렇게 쇽 오므라들면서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안쪽에도 보시면 아이들이 많이 있고요. 1번 사과 불꽃 18,000원입니다. 자, 2번인데요. 자, 2번 제가 예뻐가지고 얘도 또 처음 나오는 아이죠. 이름이 반데리에 티에 이름이 길어요. <laughs> 자, 이 아이는 처음 나옵니다. 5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요, 저도 처음 보는 아이라서 사장님께 여쭤봤는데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합니다. 자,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지금 알려지지 않은 아이인데 요 아이는 잎장 모양이 지금 요 잎이요, 완전 하트 모양이 하트. 잎장들 전부 다 완전 다 하트 모양 이렇게 올라가 있고 신기하죠. 그리고 얘는 꽃을 피는 아이라고 하는데 완전 찔레꽃처럼 하얀 꽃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자, 사이즈가 이렇게 좋고, 자, 굉장히 신기하게 생긴 꽃 핀 모습을 꼭 보고 싶어요. 그죠? 자, 요 아이 2번이고요. 55,000원입니다. 3번은요, 아레나스입니다. 40,000원이고요. 자, 요 화분은 이게 자, 잎풀분에 심겨 있습니다. 제가 들어서 <laughs> 확인을 한다고. 자, 잎풀분 사이즈 이렇게 큰 잎풀분에 심겨 있는 아레나스. 이 아이도 얼굴 색감이 참 예쁜 아이죠. 자, 화분 가득히, 이 화분이 사이즈가 큰 편인데 이렇게 가득히 올라가 있습니다. 금액이 40,000원이에요. 이것도 핑크 라인을 요래 예쁘게 그리고 있는 아레나스. 중간에 한 아이가 있고 뺑 돌아가면서 지금 5아이가 있죠. 총 6도입니다. 4번은요, 고스티입니다. 34,000원 내주셨네요. 요 화분도 참 깔끔한 예뻐요. 화이트 색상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꽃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요런 분의 고스티. 자, 요 아이는 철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약간 귤색도 나면서 안쪽에는 은은한 보랏빛이 요래 나는 아이. 자, 사이즈가 큰 편이죠. 자, 요 아이 분재로 4번 34,000원입니다.
5번은요, 집시입니다. 15,000원이에요. 자, 이 화분도 손잡이가 달린 요런 분. 자, 요거 분 사이즈 큰 편이죠. 여기에 집시, 우리 집시 나올 때마다 인기가 있는데, 자, 요거는 또 특히나 사이즈가 훨씬 좋습니다. 자, 보세요. 잎장이 굉장히 두껍고 얼굴 사이즈가 크고, 그 다음에 얘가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한 개, 두 개, 요 뒤쪽에도 이렇게 있는, 자, 5번 집시 15,000원입니다. 자, 6번 갈게요. 6번은 이름이 투비글란스입니다. 42,000원이고요. 자, 핑크빛 요 짚분에 심겨 있습니다. 요것도 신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새로 난 따끈따끈한 신상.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별 모양이죠. 오각형 모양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초록초록 하나에. 자, 보시면 두수가 많아요. 사이즈 이렇게 큽니다. 자, 신상인 투비글란스 분재로 42,000원입니다. 7번은 로라입니다. 40,000원이네요. 자, 요 화분 잎을분에 심겨 있습니다. 분 사이즈가 크죠? 자, 요 잎을분도 금액대 꽤 나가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에 로라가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뭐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얘는 잎장이 또 이렇게 넓게 생긴 아이. 보이세요? 잎장이 넓게 생기면서 은은한 연보라빛을 이렇게 내고 있는 로라. 완전 얘 이런 아이들은 꽃보다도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요거 7번 분재로 40,000원입니다. 8번은요, 로사로아입니다. 34,000원입니다. 요 화분도 잎을분에 심겨 있습니다. 자, 로사로아 요것도 완전 달달달 묵은 아이. 자, 사이즈가 이렇게 크죠? 요게 지금 한 몸인데 한 몸에서 얘가 지금 쌍두로 분지를 했어요. 잎장이 아주 단단하고 로사로아도 요즘 또 핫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큰 분에 사이즈 이렇게 큰 로사로아 8번이고요. 34,000원입니다. 자, 9번은요, 휴비스 금입니다. 자, 요 화분이요, 토마로분입니다. 자, 토마로분도 금액대가 꽤 있는 아이죠. 예쁜 토마로분에 지금 휴비스 금이 무려 3두로 올라가 있는, 자, 요런 아이가 지금 금액이 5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휴비스 금 보면 잎장이 이렇게 오동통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자, 뒤쪽에 세 개, 완전 빵빵하게 생겼죠. 자, 9번 휴비스금 55,000원입니다. 10번은 알사탕입니다. 14,000원이에요. 요것도 화분이 참 깨끗하고 예쁜데 거기다가 알사탕이 너무 예쁘게 빽빽하게 올라가 있는 모습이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알사탕. 제가 이거 진짜 얘 한번 들어볼까요? 알사탕입니다. 잎장이 요래 말고 깨끗하게 생긴 아이. 동글동글동글한 애들이 화분 가득히 올라가 있어서 되게 예쁘죠? 10번입니다. 자, 그 다음 11번 오베샤입니다. 25,000원이고요. 오베샤가요, 이 지름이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이네요. 제가 오베샤는 이거 왜 체크 남방을 입은 듯한 요런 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위에서 보세요. 와, 되게 크죠? 사이즈가 종이컵보다도 훨씬 큰 사이즈입니다. 가까이 가져가 볼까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 자, 사이즈 큰 오베샤 11번 25,000원입니다. 12번도요, 오베샤입니다. 11번, 12번 같은 아이죠. 자, 요것도 25,000원이고요. 핑크 화분에, 자, 오베샤 요것도 가까이 가져가면 이렇게 줄무늬, 체크무늬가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
12번 오베샤입니다. 13번 갈게요. 매직잼 골드입니다. 이것도 너무 예뻐요. 지금 화분이요, 건희분이거든요. 자, 건희분 이렇게 심겨있는, 자, 매직잼 골드 컬러 너무 예쁘죠? 완전 노란빛이 너무 예쁘고 지금 빨갛게 또 잎장 끝에는 또 빨간색으로 올라오는 아이인데, 자, 이렇게 화분 가득히 올라가 있는 매직잼 골드 15,000원입니다. 14번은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18,000원이에요. 자, 이 화분도 건희분이에요. 건희분이 참 예쁘게 나왔죠. 자, 네이비 색상의 노란색 이렇게 리본에 달려있는 건희분의 레드베리 철화예요. 우리 레드베리도 빨간색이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인데 얘는 또 이 작은 아이들이 철화로 이렇게 엮여서 더 귀여운 이 동글동글한 잎장의 사이즈가 더 작은, 자, 그런 아이 레드베리 철화 18,000원입니다. 15번은요 페리도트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 잎불분이죠. 여기에 페리도트는 3개를 합식을 해 놓으셨다고 하는데, 자, 얘는 너무 수형이 예쁘게 심어 놓으셨죠. 목대 쭉 뻗어서 지금 4개는 쭉쭉 뻗어 있는 아이들. 아우, 깨끗하고 너무 예쁘죠. 색감이 딱 보면 싱그럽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고, 아래쪽에도 지금 아이들이 5아이나 있습니다. 자, 페리도트고요, 15번 22,000원입니다. 16번은요, 자, 샴페인 후레쉬라고 합니다. 요 아이도 우리 처음 나오죠. 자, 19,000원이고요. 요 화분이 로망 공방분입니다. 여기에 샴페인 후레쉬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뽀얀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약간 푸른빛도 살짝 돈다고 해야 되나? 자, 위에서도 보시고 얼굴이 굉장히 깨끗하고 뽀얗게 생긴 아이 16번입니다. 17번 페스티벌 금 철화. 와, 이 아이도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자, 34,000원입니다. 이 화분이 로망분이죠. 로망분에 심겨있는, 어머, 얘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자, 우리 페스티벌은 한 번씩 봤었는데 페스티벌 철화 금. 자, 여기 쌩얼 잎장이 굉장히 촘촘하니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까지도 요래 삥 올라오면서 옆에까지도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이 아이 분재로 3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18번이죠. 다크 오팔입니다. 37,000원이에요. 자, 이 화분도 집분에서 나온 그 화분이죠. 화분이 참 예쁩니다. 여기에 다크 오팔이, 요 녀석도 제가 볼 때마다 너무 매력 덩어리라고 생각을 드는 게, 이게 얘도 지금 딱 보면 보라색으로 보이죠. 근데 그 위로 지금 뽀얀 분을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진한 보랏빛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아이. 자, 이렇게 무려 3두나 되고 사이즈 이렇게 큽니다. 37,000원입니다. 19번이죠. 골드윈입니다. 요 아이는 지금 여기 지금 양이분이에요. 양이분에 심겨있는 골드윈 25,000원입니다. 이것도 완전 사이즈가 큽니다. 자, 위에서 이렇게 보시고 얘도 완전 펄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펄감 이렇게 반짝반짝, 색감도 완전 귤색. 자, 얼굴 굉장히 깨끗하고 예쁘죠? 19번입니다.
20.
10번은 레드와인 철화입니다. 33,000원입니다. 요 화분은요, 손물레분이죠. 자, 손물레분, 인디핑크 색상 손물레분에 심겨놓은 레드와인 철화.
요것도 굉장히 탄탄하게 생겼는데 중간에 철화 요렇게 모양으로 생겨서 색감은 오렌지. 근데 이 철화 중에서 얘가 지금 제법 통통하게 생긴 아이 같아요. 자, 레드와인 철화죠. 20번 33,000원입니다. 21번 이름이 옐로우 핀이라고 합니다. 자, 요 아이도 신상 같습니다. 얘가 영상이 지금 처음 나오는 아이거든요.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찐 핑크, 찐 코랄색 이런 분에 심겨 있는데 이름이 옐로우 핀이래요. 자, 요것도 두수가 굉장히 많죠. 1개, 2개, 3개, 4개, 5, 6, 7, 자, 무려 7두. 자, 요것도 잎장 색감이 보이시나요? 요거 화분 색감이나 요 잎장 뒷면 색감이나 거의 같은 것 같아요. 21번입니다. 22번 벤바디스 금이고요. 22,000원입니다. 요 화분도 여기 지금 뒷면이고 여기 화분이 지금 21번이랑 같은 화분 같은데, 짠, 화분이 여기가 앞이에요. <laughs> 여기에 벤바금, 벤바디스 금입니다. 22,000원이고요. 자, 요것도 자세히 보시면 금기가 군데군데 이렇게 하얗게 들어와 있어요. 되게 신기한 아이죠. 벤바랑은 또 느낌이 다른 그런 아이. 22번입니다. 23번요. 엘샤입니다. 30,000원입니다. 자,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자, 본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민트색 화분에 심겨있는 엘샤. 완전 사이즈 좋은 큰 엘샤가 나왔네요. 위에서 보세요. 우리 엘샤도 인기 폭발 인기쟁이죠. 자, 빨간 라인 그리면서 이거는 진짜 장미보다도 더 예쁜 얼굴을 가진 그런 아이 엘샤 23번 30,000원입니다. 24번입니다. 원종 자라고사고요. 25,000원입니다. 요 화분은요, 흑사랑분입니다. 흑사랑분에 심겨 있고요. 이것도 진짜 카리스마 끝내주는 아이. 자, 얼굴은 색감이 되게 여리한 색감을 하고 있는데 손톱이 진짜 반전이죠. 얘는 거의 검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손톱 색상이. 너무 예쁩니다. 자, 24번 원종 자라고사 25,000원입니다. 25번은요, 카시오 적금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빵빵한 요런 분이 심겨있어요. 화분도 예쁘고 여기에 카시오 적금이 무려 3두. 우리 카시오 적금은 딱 보면 이렇게 무늬 세로로 줄무늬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죠. 얘는 줄무늬가 완전 끝내줍니다. 이렇게 3두로 올라가 있고요. 20,000원입니다. 자, 26번입니다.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28,000원이에요. 자, 이 화분도 보시고, 자, 여기에 원종 콜로라타 원콜, 자, 4두로 올라가 있어요. 얘도 완전 묵었죠. 달달달 묵은 티가 딱 납니다. 잎장이 완전 단단해 보이고 이렇게 화분 가득히 4두로 올라가 있는 원종 콜로라타 28,000원입니다. 27번은요, 알바 뷰티라고 합니다. 20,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완전 예쁜 핑크 색상 화분을 이렇게 심겨 있는데요. 알바 뷰티는 또 3두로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고 얘가 좀 특이하네요. 잎장 끝에 이렇게 뭐지, 점 찍듯이 또 요렇게 색감 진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알바부티 20,000원입니다. 자, 28번 갈게요. 퀸즈 마리아 금입니다. 자, 이 아이는 40,000원이네요. 보시면 퀸즈 마리아 금은 이거 저번에 한번 나온 적 있죠. 요 퀸즈 마리아 금이 그때도 완전 인기였는데 얘는 색감 보시고 완전 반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보십시오. 자, 아주 완전 모양 자체가 오목하면서 칼라감을 봐주세요. 지금 여기 큰 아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또 이 아이까지. 색감이 진짜 영롱 그 자체. 자, 퀸즈 마리아 금. 자, 이 아이가 분재로 40,000원입니다. 29번 석영입니다. 12,000원이고요. 이것도 분 사이즈 보시고 석영이 완전 각을 딱 예쁘게 잡고 이렇게 2두로 올라가 있어요. 요것도 지금 보시면 약간 살짝 보라빛이 돌죠. 자, 사이즈도 좋고 단단하게 묵은 석영이고요. 12,000원입니다. 30번은 실루앙스입니다. 15,000원이에요. 우리 실루앙스 한번 나온 적 있었는데요. 굉장히 얘도 예쁜 아이. 이거 입장 색상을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화이트 느낌도 나면서 민트색 느낌도 나면서 굉장히 깨끗하게 생긴 아이인데 라인 자체는 또 이렇게 빨갛게 그리고 있어요. 얘는 또 실물로 보시면 더 예쁘다고 아마 생각하실 것 같은데, 자, 30번 실루앙스 15,000원입니다. 31번 흑장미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흑장미도 지금 군생이에요. 지금 커다랗게 지금 이 두 개로 보이는데 얘는 살짝 이게 화이트 색상도 보이죠. 그 다음에 요 뒤에도 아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아래쪽에 여기 두 개나 또 엉덩이 밑에 또 깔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자, 흑장미 이게 총 5두 되겠죠. 자, 이 아이 31번 13,000원입니다. 32번요. 메비나 금입니다. 13,000원이고요. 요 화분은 도양분에 심겨 있습니다. 우리 메비나 금도 컬러감 때문에 너무나 사랑받는 아이죠. 자, 컬러감을 보여드릴게요. 노랑과 녹과 핑크가 아주 예쁘게 섞여 있는 그런 메비나 금. 자, 도양분에 심겨 있어요. 13,000원입니다. 33번 레드벨벳입니다. 12,000원이네요. 레드벨벳도 한몸 군생입니다. 지금 얘가 쪼르륵 이렇게 하면서 새 아이가 있어요. 새 아이. 이것도 완전 어머 어머 여기 <laughs> 쌍두로 분지. 어머 예뻐라. 자, 칼라감 보이시죠? 와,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분까지 이렇게 분재로 12,000원입니다. 34번 자, 핑크 젤리입니다. 24,000원이네요. 요 화분을 로망 공방분에 심겨 있고요. 핑크 젤리 2두로 등을 맞대고 요런 모양을 하고 있는 핑크 젤리입니다. 자, 화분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죠. 34번입니다. 35번요. 매직잼 골드입니다. 15,000원이네요. 요거 매직잼 골드 컬러 너무 예쁘나요? 아까 앞에도 매직잼 골드가 하나 있었죠. 얘는 진짜 너무 너무너무너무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떻게 이 노란빛이 이렇게 샛노랗게 이 연두빛과 빨강이 이렇게 조화가 아, 굉장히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매직잼 골드 35번 15,000원입니다. 36번이죠. 러블리 로즈 18,000원입니다. 우리 러블리 로즈도 와 완전 예쁘게 묵은 아이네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두수가 많고요. 자, 목대도 이렇게 쭉 뻗어가지고 지금 4개, 9개. 그리고 보시면 제가 찍다가 봤는데 뭐 여기 보이세요? 살짝 얘가 지금 돌기가 생긴 것 같아요. 이쪽에 매직잼이란다. <laughs> 러블리 로즈. 인물이 굉장히 예뻐요. 색감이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것보다 실물 색상이 훨씬 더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자, 37번입니다. 자, 라울이죠. 자, 라울이요. 요 화분이 지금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큰 사이즈. 여기에 라울이 또 한가득 올라가 있습니다. 색감이 완전 핑크핑크합니다. 와, 밥이 굉장히 많죠. 요 라울이 30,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옆모습하고 같이를 봅니다. 자, 목대 쭉 뻗어가지고 또 안쪽에는 또 아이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동글동글 색감이 너무 예쁘게 요 뒤에까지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라울 37번 30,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울산 다육이 사랑방에서 또 예쁜 애들을 만나봤고요. 또 신상인 아이들도 제법 있었죠. 제 눈에 쏙쏙쏙 들어오는 아이들도 많았습니다. 자, 그러면 마음에 드신 아이는 찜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또 오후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